자동 얘가 자동이면 얘가
자, 보겠습니다. 어, 사 강 유닛 팔, 유닛 사 명사절 주어의 의미 범위입니다. 자, 명사절 주어는 몇 개의 경우의 수가 있다?
자동이라고 먼저
자, 접속사 that을 쓸 경우, what을 쓸 경우, 그 다음에요
그러면 주어 목적 관계는 얘가 바로 주어겠죠?
<coughs> whether이나 아니면은 if를 쓸 경우, 그 다음에 의문사를 쓸 경우, 요 네 가지다, 그죠?
만약 얘를 네.
요 네 가지인데
힘은 어디다 표시하라고?
요 다음에 이른바 뭐가 온다는 거야?
힘을 받는
수식이 온다는 거야. 그죠? 어. 수식이 엠원과 엠투, 엠원 요소들이나 엠투의 요소들이 여기에 복합됐을 때, 복합됐을 때 문제가 생길 수 있다.
바람을 당해
이 말이죠. 어. 그래서 자, 처음 봅시다.
바람한테
삼십이 번. What are regarded today as rational, irrational activities such as magic, astrology, and alchemy, alchemy were practiced by people whose scientific credentials leave no doubt as to their rationality.
힘은
For example, Isaac Newton was one of the most famous alchemists of all time.
바람을 당해서
What절이 주어네요. 그죠?
바람이 실을 당해서 요거 요, 요, 요에다
어. 그래서 여기까지 딱 잘라야 돼. 어. 그 다음에 이 전치사구가 이렇게 동반되어 있어요. 그죠? 전치사구 such as 이하 동문 이렇게 묶어내고. 어. 그래서 what절이 주어로 쓰였는데 주어의 세력 범위가 상당히 길어요. 어? 여기까지가 되고. 그 다음에 were practiced 일브이 by people 관계대명사, 소유격 관계대명사 절이 이렇게 와 있고, 그 다음에 as to는 뭐하고 같아요? 이거 about로 보시면 됩니다. about 전치사 구죠. 어. 자, 그럼 해석해 봅시다. 마술이라든지 점성술이라든지 연금술이 alchemy죠. 연금술과 같은 비이성적인 활동이죠. 비이성적인 활동으로서 오늘날 간주되는 것은 이 말입니다. 맞습니까? 음. 누가 그렇다는 거야? 요런 것들이 요런 비이성적인 활동으로 간주가 된다 이 말이죠. 응? 어, 간주가 되는 것은 간주가 되는 것이 실천되어졌다. 누구에 의해서? 사람들에 의해서. 어, 그 다음에 whose scientific credential은 어떻게 해야 돼? 소유격 관계대명사니까 이 사람들의 과학적인 어떤 증명, 믿음이죠. credential. 응? 어, 이런 것들이 의심을 남겨두지 않았다는 거예요. 의심할 바가 없다는 거죠. No doubt. 그죠? 어, 의심을 남겨두지 않았다. 뭐에 관해서? 이성에 대해서는, rationality 하면 이성입니다. 이성에 관한 한 그 과학적인 어떤 믿음, 이런 것들을 그, 그 어떤 여지를 의심이 없었다는 이야기는 이성의 존재를 확실히 믿고 있던 그런 과학적인 증명을 중요시하던 사람들이 어떻게 했다? 점성술이라든가 연금술이라든가 마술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비이성적인 활동으로 간주했다 이 말이죠. 예를 들어서 아이작 뉴턴은 가장 그 유명한 그 연금술사들 중에 한 명이었다 이 말입니다. 모든 시대에 만든 이, 이 of all time의 역사상의 이 말이죠. 음. 삼십이 번. Whoever acquires knowledge but does not practice it is as one who plows but does not sow. 주, 그 복합관계 대명사절이 주어네요. 그죠? 그래서 <clears throat> 지식을 획득하는 누구나가, 주어니까 얻는 이가라는 우리말 의미를 붙입니다. 지식을 획득하지만 그 다음에 실천하지 않는 누구나가, 응? 어, 사람 중 사람으로서 간주된다 이 말이죠. 어떤 사람? 어, 씨는 뿌려 그 저 쟁기는 갈지만 씨를 뿌리지 않는 사람으로서 간주된다 이 말이죠. 응? 응. 그래서 복합관계 대명사 절이 주어인 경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삼십삼 번, 삼십삼 번을 보시면은 What lies behind us and what lies before us are uh, uh, tiny matters compared with what lies within us입니다. 자, 우리 뒤에 놓여 있는 것과 또 우리 앞에 놓여 있는 것이 아주 작은 문제다. 뭐과 비교해 볼 때, 어, 우리 속에 놓여 있는 것과 비교해 보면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무슨 얘기예요? 자기 마음 관리가 훨씬 중요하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what 절이 주어로 쓴 경우입니다. 삼십사 번. As a somebody, uh, someday is a disease that will take your dreams to the grave with you. Whatever you consider important to you and you uh, wanna do eventually is worth doing. So just do it and correct course along the way입니다.
자, 언젠가라는 <clears throat> someday는 미래의 언젠가죠. One day는 과거의 언젠가고. 그래서 미래의 언젠가라는 것은 하나의 병이 될 수 있다. 어떤 병이냐 그러면 너의 꿈을 무덤까지 가져가는 그런 병이 될 수 있다. 그죠? 어. 그러니까 미, 미래의 언젠가라는 얘기는 뭐냐? 그 다가오지 않은 그죠, 그죠? 근데 그게 계속 언젠가 언젠가 하다 보면 죽을 때까지 뭐 일을 못 한다는 수도 있다, 그런 의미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뭘 봐야 돼? 자, 요때 as가 뭐냐면 우리가 as A, so B 요런 문장이 있어요. 어? 어, A 하는 것처럼 B 한다는 뜻이요. 이때 as는 뭐뭐처럼이야. 양태의 접속사라 그래서 어, 그런 것처럼 또 네가 consider important to you, 어, 너에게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하는 무엇이나가 또는 자 마침내 네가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이나 무엇이든지 간에 아무튼 어, 뭐가 할 가치가 있다. 이때 whatever가 뭔가 새로운 주어죠. 주어입니다. 그래서 주어로 쓰인 복합관계 대명사죠. 가치가 있는 것과 똑같이 그걸 또한 음, 하, 어, 해야 된다. 뭐를? Course along the way입니다. 인생을 살다 살아가면서 하는 게 along the way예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자기가 가는 방향을 한 번씩 수정하는 것과 같다 이 말이죠. 응? 응. 그런 얘기죠. 자, 토픽 한번 볼까요? Decide what is important to you. 자, 너에게 중요한 것이 뭔가를 결정하라. 그리고 그것을 뭐 즉각 실천하라 이 말이죠. 언젠가 언젠가 하고 있으면 안 된다 이 말이죠. 삼십오 번 Whether extra, extraterrestrial life has actually touched the soil of Earth has been a burning question for almost as long as humankind could look at the stars. 자, 여기 테 extraterrestrial이 나오는데 티알이 붙으면 이게 지구를 의미해요. Extra는 beyond죠. 지구를 초월했다. 지구 바깥에. 그래서 뭔가 외생명체죠. 그죠? 그래서 어, 외생명체가 실제로 어, 지구의 흙을 밟았는지 어떤든지 간에 whether 절이 주어입니다. 어, 어떤든지 간에 has been a burning question이다. 하나의 그 뜨거운 감자와 같은 역할을 한다. 그죠? 그런 문제와 같은 문제 제기를 할 수 있는 부분이다. 어, 거의 as long as 어, 인류가 어, 별을 볼 수 어, 있었던 것만큼이나 오랫동안 하나의 그 토론거리의 주제였다 이 말이죠. 어, 외, 외생명체가 지구에 어, 왔는지 어떤지가 그런 얘기죠.
나 자병과 평가에서 뒤에 있는 도심.
어. 자, 오늘 삼십오 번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